항차지게차 XC 모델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차 보시면은 이 시트가 그래머 시트입니다. 지게차 시트 중에 최고급 사양 독일산 그래머 시트를 기본으로 이 차 장착했습니다. 이 차는 열선까지 기본으로 적용해 가지고 겨울에 따뜻하게 열선을 적용해서 겨울에 따뜻한 환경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래머 시트 중에 옵션 사양으로 여기 팔걸이도 있습니다. 팔걸이 있는 것도 있고 이 목 뒤에 헤드 rest도 있는데 이 차는 그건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머 시트를 적용했고, 그래머 시트는 이 체중에 따라서 쿠션을 조정할 수 있는 이 체중 조절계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체중을 조절해서 이 쿠션의 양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최고급산 그래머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차에 앉아서 이렇게 딱 시야를 보면은 저 포크 끝이 그냥 딱 보입니다. 작업 제품하고 포크의 끝이 딱 보이기 때문에 작업이 무척 편하죠. 이렇게 작업하기가 편하고 이 마스트의 구조가 시야가 편합니다. 이 마스트 구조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마스트 사이가. 그 다음에 여기 마스트 실린더의 배열을 마스트 뒤로 이렇게 감추어 뒀기 때문에 마스트의 작업이 시야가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은 키를 켰음에도 이 차의 공회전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 차의 이 환경을 이 컨트롤에서 다 할 수 있는데, 이 차는 특징이 이 컨트롤의 용어가 한글로 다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의 현재 상태를 한글로 다 번역을 해 두어서 운전자가 작업 환경에 맞게 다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시트 밑에 배터리 공간입니다. 여기가 배터리 공간이고, 전기지게차들은 컨트롤러가 여기 다 이 웨이트 쪽에 이렇게 컨트롤러의 공간을 만들어서 컨트롤하게 되어 있는데, 이 차들은 여기는 순수하게 웨이트만 사용하고 컨트롤은 이 시트 밑에다가 두었습니다.
리튬 전동 지게차로 설계부터 달리 했다는 거죠. 이 차가. 이 차는 시트 밑에 컨트롤을 둠으로써 이게 전기지게차의 단점인 비가 왔을 때 사용하기가 어렵다, 비 오면 사용하면 안 된다, 실외에서, 이런 부분을 이 차는 해결했습니다. 이 시트 후드 밑에다가 이렇게 놓으니까 뭐 비가 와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비가 들이칠 일도 없고요. 여기가 컨트롤러 공간입니다. 여기가 컨트롤러 공간. 그러면 배터리는 어디가 있느냐? 배터리 공간입니다. 배터리 공간은 여기인데, 여기 리튬 배터리입니다. 이것이 리튬 배터리의 보증기간 5년. 여기 한번 들어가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한 10년에서 15년간은 이게 나올 필요가 없지 않을까 정도 생각됩니다. 이게 리튬 배터리, 요즘 많이 보급되고 있는 리튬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공간과 그 컨트롤러 공간을 구분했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 컨트롤러 공간과 배터리 공간을 구분한 이 두꺼운 철판으로 딱 구분을 해놨습니다. 안전도에서도 차가 설계부터 달리한 그런 차라고 보여집니다. 이 차가 2.5톤 차인데 마스터 구조가 굉장히 튼튼하다는 겁니다. 지금 이 차가 지금 force pull에 자동발에 side shift 장착인데, 제가 차를 이렇게 타서 이렇게 움직여 봤을 때 이 마스터 쪽에 전혀 롤링, 즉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라기보다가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게 아주 짱짱하더라고요. 지게차가 이 안에 본체의 중요함도 있지만은 지게차는 대부분 부하를 여기 attach 쪽에서 받기 때문에 이 마스터와 이 작업 장치가 얼마나 튼튼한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차 굉장히 튼튼합니다. 여유가 아주 견고하게 튼튼하게 이게 타고 조작을 해봄으로 아, 여기가 튼튼하구나라는 걸 딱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한 번 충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6시간 정도. 그리고 1시간 충전하면은 3시간을 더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식사 시간 1시간에 충전하면은 3시간을 더 사용하면은 한 9시간 정도는 무난하게 사용합니다. 이게 풀로 작업을 계속하는 현장에 들어갔을 때 장비의 사용 시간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9시간, 하루에 10시간을 작업한다고 봤을 때 디젤 3톤을 사용하면은 한 달에 기름값이 40만 원에서 50만 원 발생합니다. 한 달에 기름값이 40만 원에서 50만 원, 40만 원이 발생해도 1년에 480만 원, 10년이면 4,800만 원 차이 나거든요. 비용이 들어가는데 이 차는 단순히 기름값만 따져도 4,800만 원이면은 차가 한 대가 절약되는 거죠. 이게 애초 구입비는 옵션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인 가격은 디젤차보다는 조금 비싼데 국산 리튬 전동차보다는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이 차에 대한 가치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